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데이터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는 사경환입니다. 자, 이번 동영상에서는 매개 변수에 대한 이론과 사례를 살펴보고 ChatGPT를 해당하는 프롬프트를 통해서 해당되는 매개 변수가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는지 자세한 내용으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옵시디언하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오하고 사 점 영 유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으며 그 외의 프로그램들을 계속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내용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죠. 자, 해당되는 제가 관리하고 있는, 운영하고 있는 카페 내용에서 다음 같은 질문사항이 나오셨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제가 통제 변수에 대해서는 설명 좀 드려봤고요. 이러한 내용들은 앞부분 부분에서 다 설명을 좀 드렸고, 관련한 내용들만 이제 해당 매개 변수에 대해서만 설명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매개 효과 분석에서 나오는 내용들 있었고요. 그러니까 회귀, 어, 위계적 회귀 분석을 돌리는 것보다는 각각의 회귀 분석을 바로, 바로 돌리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내용들만 한번 더 자세히 읽어보겠습니다. 일 단계에서 유의했던 변수가 이 단계에서 유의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는, 어, 통제, 이거 매개 변수잖아요. 매개 변수라는 개념을 조금 더 한번 좀 다시 설명을 드리, 어, 드리긴 할 건데, 우선 매개 변수에 대해서 설명 좀 드려보죠. 자, 매개 변수라는 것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가 존재를 하죠. 이럴 때는 약한 관계, 관계가 없거나 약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하게 되고, 그다음에 매개 변수가 있습니다. 매개 변수. 근데 첫 번째는 이쪽을 독립 변수, 이쪽을 종속 변수로 해서 회귀 분석을 돌리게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 어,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를 놓고 회귀 분석을 돌리게 됩니다. 여기보다는 A에 비해서는 B가 관계가 높아야 됩니다. 아, 양에, 아, 해당하는 부분이 좀 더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요 부분을 모두 독립변수를 하고 회, 어, 종속변수를 놓고 회귀 분석을 돌려서 이 C가 가장, 어, 관계가 높게 나와야, 아, 나, 나와야 해당되는 이 변수는 매개 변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매개 변수라는 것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로만 통해서는 다 설명하기가 어려울 경우, 어려울 경우 해당되는 종속, 어, 해당되는 변수를 통해서 관계를 활성화시켜주는 변수를 우리는 매개 변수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매개 변수의 개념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음, 매개 변수라는 부분이 상당히 실제로 적용하거나 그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일 단계하고 이 단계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일 단계, 아, 일 단계는 이렇게 하셨군요. 일 단계 좀 볼게요. 일 단계는 독립변수인데 일 단계는 원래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먼저 해야 됩니다. 이걸 먼저 하셔야 되고, 여기서는 일 단계가 매개변수로 진행을 하셨네요. 이쪽에선 유의했는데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에, 아, 여기에는 관계가 없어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서는 해당되는 부분에서 독립변수 자체가 해당되는 부분이 어, 어, 잠깐만요. 이 단계에서는 여기를 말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 이, 이 변수도 의미가 있어야 돼요. 이 변수도 의미가 있어야지 매개 변수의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은 독립변수는 무조건 해당되는 종속 변수에 영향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의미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에, 해당되는 여기가 일 단계가 이렇게 됐고 이 단계가 이렇게 됐는데, 잠깐만요. 요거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좀 이렇게만 글로만 하니까 좀 어려워서 한번 다시 볼게요. 일 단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 단계는 독립변수와 매개변수 간의 관계가 있었고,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이건 관계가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해당 부분이 좀 낮아도 상관없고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관계는, 유의한 관계는 좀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좀 관계가 없으면 조금 설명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단계와 어, 삼 단계에서 동일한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아까 전에 이쪽에서는 의미가 없다며요. 이 단계에서는 의미가 없다고 하셨잖아요. 어, 매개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 매개 효과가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매개 효과 자체가 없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해당 부분도 관계가 있, 있어야 되고 모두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 이 단계에서 의미했던, 어, 이 단계에서 유의했던 독립변수가, 여기에서 의미가 있던 독립변수가 삼 단계 이러면서 고, 골치 아프게 됩니다. 해당한 부분이 어, 매개 변수만 의, 유의하게 된다는 것은, 이거는 부분 매개하고 완전 매개 자체도 좀 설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거는 아, 이, 이런 부분은 해당되는 매개 변수가 일부에만, 아, 일부 변수에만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와, 부분은 조금, 어, 설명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매개 효과와 조절 효과에 대해서 각 단계별로. 근데 말씀드리는 조절 효과하고 매개 변수하고 완전 다른 의미예요. 조절 변수라는 것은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의 관계가 없고 여기에, 여기에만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러니까 독립 변수와 조절 변수하고 관계가 없어야 돼요. 네, 직접적인 관계가 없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개 효과하고 조절 효과하고는 완전하게 동일하다고 보기보다는 다른 효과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다 똑같은 독립 변수로 통제 변수로 넣으시는 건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말씀 좀 드-, 변수를 넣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요. 통제 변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통제 변수는 변수를 해당되는 부분을 변수를 투입과 제거를 하면서 어, 좀 더 좋은 모델을 잡아내는 것을 우리는 통제 변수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어, 칠 번과 같이 통제 변수가 단계별로 서로 다른 유의 확률로 보면 이건 어, 이건 어, 곤란해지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곤란해지는 겁니다. 해당 부분이 단계별로 투입됐다가 제외됐다가 투입됐다가 제외됐다면 이건 상당히 이제 골치 아프게 되겠죠. 그래서 해당하는 분-, 변수는 통제 변수는 상황에 따라서 우선 앞에서 말씀 올린 것처럼 통제에 대한 적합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해당되는 부분이 없다면 통제 변수 자체를 투입하지 않고 분석하는 게 더 맞습니다. 그러니까 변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은 모델링이 나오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왔었고요. 자, 그러시면 저와 함께 해당되는 요 부분 한번 저와 함께 매개 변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나오시는데 아까 전에 기본적으로 양적이냐 질적이냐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다음 매개 변수에 대한 개념들, 그다음에 명확하게 매개 변수는 일 차적으로는 뭐 반대 이 순서는 아닙니다만은 일 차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약한 관계, 그 다음에 이 차는 독립변수와 매개변수 간의 일 차보다는 높은 관계, 마지막으로 삼 차에서는 독립 매개 변수를 독립변수로, 그 다음에 종속변수로 강한 관계, 이렇게 나타나서야 올바른 매개 변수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달라지게 되면 해당 부분은 요 부분은 한번 좀 설명 좀 드려볼게요. 매개 효과 분석에서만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분석은 아까 전에 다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건 맞다고 말씀 좀 드려봤고, 일 단계에서 유의했던 변수가 이 단계에서 유의하지 않을 경우 따로 해석하지 않아도 되나요? 해당한 부분은 어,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일 단계는 아까도 말씀 올렸던 독립변수와 매개변수 관계였고요. 이 단계는 유의하지 않으면 해당하는 어, 부분은, 아, 이거는 사 점 영으로 설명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사 점 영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일 단계 유의한 변수가 이 단계 유의하지 않는다면 직접적인 영향력이 제한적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일 단계와 이 단계가 얘네들이 조금, 어, 원래 일 단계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보는 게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의 해석이 조금, 어, 꼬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변수 간에 보다는 심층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어렵다는 부분이 나올 수가 있겠죠. 매개 변수가 종속 변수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매개 변수가 없다고 볼 수 있다. 아까 다 설명을 좀 드렸죠? 매개 변수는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간의 관계가 영향을 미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 단계와 이 단계가 일반적으로는 다시 한번 순서는 상관없으면 일반적으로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를 먼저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얘가 해석이 잘못된 거죠. 독립변수와 매개변수 간의 관계를 봐-, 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조금 해석이 조금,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긴 하네요. 자, 부분 매개, 완전 매개. 매, 매개 변수가 유의미하고 일부 독립 변수가 삼 단계에서 의미하지 않는다면 해당되는 변수에 대한, 어, 일부가 안 된다면 완전 매개를 효과를 고려할 수 있다. 하지만 다른 변수가 계속 유의하다면 그것은 이제 부분, 어, 매개의 효과를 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통제 변수의 의미가 다르다 그러면 이에 대해서는 상당히 변화가 있-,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좀 곤란하다라는 것이죠. 이럴 경우는 아, 영향력에서 이건 해석하기가 매우 어렵게 됩니다. 네. 자, 조절 변수에서도 단계별로 유의 확률을 각각 다른 게 나온다면 통제 변수가 영향력에 아까도 말씀드린 역할이 상당히 미흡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상호작용을 들어서 더 복잡한 모델이기 때문에 해석하기가 매우 어렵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나오셨고, 이번에는 프롬프트 두 번째에서 제가 이번에는, 어, 매개 변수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볼 거고요. 똑같이 매개 변수는 양적인 부분에 상관이 없느냐, 구체적으로 매개 변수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결과를 제가 우선 삼, 사 점 영부터 먼저 돌릴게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coughs> 사 점 영부터 해당되는 매개 변수를 먼저 설명을 요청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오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뭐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에 대해서는 다 아실 것 같고, 매개변수는 양적, 질적에 크게 상관없습니다. 해당 매개변수 자체는 양적과 질적에는 크게 상관은 없다라는 부분 좀 말씀 좀 드려보고요. 그 다음에 매개변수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뭐 아까 비슷한 내용들이 나오네요. 예. 매개변수 효과 같은 경우는 독립변수, 종속변수 관계를 좀 더 원활하게 다 살펴보는 것을 말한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여러 가지 어, 부트스트랩 방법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분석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삼 점 오는 조금 결과치가, 결과치, 아, 아웃풋이 조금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네요. 예, 해당 부분이 그렇게 싹 마음에 들진 않네요. 삼 점 오인 경우는 제가 여기다 붙여 놓겠습니다. 자, 사 점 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영은 제가 좀 충분하게 여유놓고 한번 설명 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독립변수, 종속변수, 이제 매개변수라는 것은 독립변수가 매개변수에 영향을 주고, 오, 훨씬 더 잘 설명하네요. 매개변수가 다시 한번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구조를 말하게 되는 것이고요. 양적과 질적 모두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려봅니다. 매개변수는 스트레스를 매개변수로 고려할 수 있다. 수면 시간이 영향을 미치고, 네, 해당 작업의 효율성을 느낄 수 있다. 아, 미칠 수 있다. 매개 변수는 좀 더 사이를 명확하게 살펴보고요. 네, 통계적 회귀에서는, 어, 회귀 분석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이어서 독립변수, 종속변수 일 단계가 이런 걸 해서 아까 다 말씀드렸죠. 오, 똑똑하네요. 오, 이야, 야, 일 단계, 그 다음에 이 단계, 네, 삼 단계 매개 변수와 해당하는 부분들을 모두, 그 다음에 요거까지 다 보는군요. 네 단계를 다 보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예, 이와 같처럼 좀 더 세밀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겠네요. 네, 이상으로 저와 함께 ChatGPT를 이용해서 데이터 이야기와 분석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매개 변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례를 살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 정도를 확실하게 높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사경환이었습니다.